십칠 년 후 이 아이는 스페인전의 승부차기를 막아냅니다.
내 손잡고 찬란한 아침 햇살
십오 년 후 이 아이는 카라얀의 찬사를 받게 됩니다. 사십팔 년 후 이 아이는 우리나라 최초의 위성을 쏘아올립니다.
숨이 찼다. 나는 작고 작았다. 열두 살 때 울면 약해진다는 걸 깨달았다. 나는 나를 넘어섰다.
나는 백삼십 킬로그램의 레슬러였다. 패션 모델이 되고 싶었다. 모두 미쳤다고 했지만 나는 믿었다. 나는 나를 넘어섰다.
사람들은 내게 늘 최고라고 말한다. 아니다. 아직 아니다. 처음부터 다시 배우겠다. 나는 나를 넘어섰다.
나는 실패한 감독이었다. 십 년을 싸웠다. 포기하지 않으면 실패하지 않는다. 나는 나를 넘어섰다.